감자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감자가 싹이 나서 잎이 되고 짝짝 짝 이렇게 핑글 할 거예요. 핑글. 박수 두 번 치고 한 번은 감자가 활짝 폈네. 열렸어. 이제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감자가 시작. 감자가 싹이 나서 잎이 되고 짝짝 활짝 이렇게 활짝, 그게 중요한 거예요. 활짝이 중요해. 자, 한번 더 해봅니다. 감자가 싹이 나서 시작. 감자가 싹이 나서 잎이 되고 하나 둘 활짝. 잘하시네. 근데 왜 어찌 이렇게 잘하시는데? 어머, 너무 잘하시네. 우리 어머니들 그 용과라고 아시죠? 용과. 용과. 용과, 용과 모르세요? 용과 이렇게 연꽃처럼 생겨가지고 이만한 과일이 있어요. 어, 이만한 과일이 있는데 그래서 그 색다른 또 말씀을 한번 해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용과를 할 거예요. 용과. 어, 용과. 요렇게 용과를 한번 해봅니다. 요게 용과예요. 자, 용과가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짝짝 활짝 요렇게 아, 한번 해봅니다. 자, 용과가 시작. 용과가 싹이 나서 잎이 되고 하나 둘 짝. 옳지. 야, 옳지. 활짝 폈네. 와, 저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용과하고 요새는 그 과일 중에서 한자로 들어가는 과일이 있죠. 그게 감 할 거예요. 감. 그래서 감 아시죠? 어, 감. 요 감 열려있는 감 아시죠? 감이 하면 합니다. 감이 어떻게 생겼어요? 요렇게. 어, 감이 요렇게 생겼죠? 감이 싹이 나서 잎이 되고 하나 둘 짝 요렇게 한번 해봅니다. 감. 어, 감이 이제 한자로 되고 하는 거예요. 감이 잎이 나고 싹이 나서 박수 두 번이야. 시작. 감이 싹이 나서 잎이 나서 하나 둘 활짝 요렇게. 정말 잘하시네. 자, 한 번 더 내봅니다. 감이 시작. 감이 싹이 나서 잎이 박수 두 번. 하나 둘 활짝. 어, 이거 잘하시네. 자, 이번에는 두 번 글을 그 글자가 두 개를 할 거예요. 두 개는 글자 두 개 되는 거 뭐가 있어요? 밀감. 밀감 있죠? 어, 밀감 한번 내봅니다. 자, 밀감이 싹이 나서 박수치고 활짝 시작. 밀감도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밀감이 시작. 밀감이 싹이 나서 잎이 돼서 하나 둘 활짝. 옳지. 자, 다시 한번 해봅니다. 시작. 밀감이 싹이 나서 잎이 돼서 하나 둘 옳지. 어이구, 잘하셨어요. 야, 처음에 감했죠. 그 다음에 밀감. 이거 세 개, 세 개가, 세 개가 뭐 있어? 세 자. 글 세 자. 오렌지도 있잖아요. 오렌지. 세자가 오렌지 세자죠. 어, 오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동벌이가 많네. 자, 오렌지가 이렇게 생겼어. 오렌지 이제 말씀을 한번 해보십니다. 오렌지가 싹이 나서 잎이 되고 하나 둘 활짝 한번 해봅니다. 시작. 오렌지가 싹이 나서 잎이 돼서 하나 둘 활짝. 옳지. 자, 한번 해보실게요. 오렌지 시작. 오렌지가 싹이 더
나서 잎이 돼서.
하나 둘 활짝. 어이구 너무 잘하시네. 자, 이번에는 네 자. 어, 과일이 네 자로 된 거 하실 거예요. 네 자로 된 게 뭐가 있을까요?
파인애플.
우와, 너무 잘하시네. 파인애플 어째 그렇게 잘하셨어요? 자, 파인애플 한번 하겠습니다. 파인애플은 여기 요렇게 생겼어. 그제? 자, 잎이 있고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파인애플 한번 해봅니다. 파인애플 시작. 파인애플 싹이 나서 잎이 나서 하나 둘 활짝. 옳지, 요렇게. 자, 파인애플 한번 해봅니다. 시작. 파인애플 싹이 나서 잎이 됐어. 하나 둘 활짝. 와, 저 너무 잘하시네. 자, 이번에는 다섯 자로 한번 해볼 거예요. 다섯 자. 어, 네 자까지 했지? 다섯 자로 뭐가 있어, 너? 어, 어, 청도 복숭아. 청도 복숭아 아시죠? 어, 청도 복숭아 한번 해봅니다. 청도 복숭아가 요렇게 생겼네. 어, 요거 청도 복숭아요. 자, 청도 복숭아 말씀을 이렇게 제대로 하셔야 돼요. 천천히 한번 해봅니다. 시작. 청도 복숭아 싹이 나서 잎이 됐어. 하나, 둘, 활짝. 옳지, 요렇게. 자, 한번 해봅니다. 청도 복숭아 시작. 청도 복숭아 싹이 나서 잎이 됐어. 박수 두 번. 하나, 둘, 활짝. 와, 세상에 요렇게 잘하시노. 이야, 과일도 여러 가지 너무 많이 드셨죠? 이야, 자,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쭉 한번 해보실 거예요. 맨 처음에 우리가 감했죠, 감. 어, 감. 감을 해봅니다. 이제 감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감 하나예요. 감이 싹이 나서 조금 전에 이제 조금 빨리 안 해봅니다. 시작! 감이 싹이 나서 잎이 됐어. 하나, 둘, 활짝! 옳지. 어이구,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밀감. 어, 두 자제 밀감. 밀감 한번 해봅니다. 요렇게 하실게요. 밀감 시작! 밀감이 싹이 나서 잎이 돼서 하나, 둘, 활짝! 어이구, 잘하셨어요. 자, 세 자는 뭐였어?
오렌지. 어, 오렌지 한번 해봅니다. 오렌지. 자, 오렌지를 이용하실 거예요. 오렌지가 싹이 나서 시작! 오렌지가 싹이 나서 잎이 돼서 하나, 둘, 활짝! 어이구, 잘하셨어요. 자, 내장은 뭐였어요? 아까 하셨죠? 옳지. 아우, 잘하시네. 파인애플 너무 잘하셨어요. 파인애플을 요렇게 하겠습니다. 파인애플 싹이 나서 잎이 되고 한번 해봅니다. 시작! 파인애플 싹이 나서 잎이 돼서 하나, 둘, 활짝! 옳지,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으로 다섯 자 뭐였어요? 청도복숭아. 옳지. 말씀을 이제 천천히 해보시는 거예요. 청도복숭아 이렇게 하실 거예요. 주먹을 꼭 쥐시고 청도복숭아 시작! 청도복숭아.